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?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, 사막의 강을 내리니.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. 사랑의 주님, 새로운 한 해의 문 앞에서 저는 조용히 주님 앞에 섭니다. 지나온 날들 속에 아직 정리되지 않은 아픔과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남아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새 일을 행하신다는 약속을 붙듭니다. 주님, 제가 보지 못하는 길 위에서도 주님은 이미 길을 내고 계심을 믿습니다. 메마른 마음속에도 주님의 은혜의 강을 흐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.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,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이 새해에는 과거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이미 지나간 실패와 아픔에 묶이지 않게 하옵소서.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담대히 한 걸음 내딛게 하옵소서. 주님, 저의 생각보다 크신 계획을 믿고 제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. 주님이 여시는 길 위에서 순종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. 오늘 이 기도를 통해 제 마음의 새로운 소망이 시작되게 하시고 새로운 계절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새해를 친히 인도하시길 축복합니다.